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괴수 키우기입니다. 자, 괴수 키우기 한번 들어가 볼 텐데 닉네임을 먼저 지어주라고 하네요. 저는 칵칵이니까 칵칵이라고 한번 지어볼게요. 결정, 확인, 결정, 중복 체크, 확인, 오케이, 결정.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인간의 무분별한 핵실험으로 인하여 몇천 년간 잠들었던 심해 괴수들이 깨어났다. 터치를 하여 적을 공격하래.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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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아, 이렇게 그냥 여기 다 터치하면 공격하네요. 어, 터치하면 어, 골드, 어, 골드 드래그로 먹고, 어, 일 다시 십의 보스를 처치해보래. 아, 이 손가락 아프네. 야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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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보스다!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손 아파. 오케이 오케이. 아, 이 골드 두 배 됐어. 잘하시, 잘했대. 골드를 강화해보래. 획득한 골드로 강화하러 가보래. 강화. 강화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다. 강화. 괴수의 기본 공격력 증가. 오케이. 이걸로 한번 증가시켜보고. 뭐야, 한 번밖에 못해? 여기 보면은 치명타, 치명타, 공격력 버프, 골드 포션, 음, 공속 버프, 광기 터치, 진화도 있고, 진화, 바다, 육지, 도전, 도전, 레벨 오에 육지. 아, 진화를 할 수가 있구나. 획득. 아, 어, 엄청 종류가 엄청 많네. 펫, 상점, 고급, 일반. 아, 이게 이걸 어떻게 얻는 거야? 진화석 조각 꺾기. 아, 이거 보석으로 보석으로 얻는 건가 봐. 오케이. 그럼 한번 일단은 좀 뭐 돈을 모아보자. 아다다다다다다. 그냥 누르면 나갔으면 좋겠다 이거. 보스가 또 나왔어. 죽어라. 오케이. 확인. 괴수는 진화를 통하여 교체가 가능하대. 진화에 도전해보자. 진화. 바다. 바다에 한번 도전. 어, 도전이 되네 바로. 한번 해볼까? 다다다다다다. 아, 이거 타격감 지리네. 지리네 타격감이 그냥 그림판으로 그린 듯한. 어, 진화석 획득. 진화할래요. 오!
말미잘. 하단에 자동 공격 버튼을 통해 쉽게 공격할 수 있다고? 자동 공격이 있었어? 아, 아, 좀 더 느리네. 이게, 아, 누르면 더 빨라. 아, 누르면 더 빠르고 자동 공격이 있구나. 아, 겁나 손 아파. 아, 아, 손 아파. 뭐야. 오케이. 광기를 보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너무 쉽다. 아직까지는 쉬운데. 어, 아니네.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오, 겨우 깼어. 어, 광기 발동, 광기 발동. 이야, 아, 뭐야, 벌써 끝났어? 와, 너무 슬프다. 터치도 계속 해줘야 되고 눌러줘야 올라가고 뭔가 불편한데. 어, 못 잡았어. 강화를 해야겠다. 아, 보스 도전할 수 있네요. 도전을 해야겠다. 도전. 어, 깰 것 같아. 광폭화도 나온다. 광폭화 나가라! <laughs> 오케이, 좋았어. 진화를 한번 도전해볼까 다시? 진화 도전. 오케이, 세졌어 확실히. 어, 깨겠다 깨겠다. 나이스. 오케이, 새우가 됐어. 얘도 깰 수 있나? 아, 얘는 못 깰 것 같다. 포기. 이건 안돼 안돼. 다시 강화해서 다시 도전해야 돼. 새우야 가라! 오케이. 근데 얘네 데미지가 뭐 진화하면 뭐 달라지냐. 아, 공격력 여기, 여기서 나오는구나. 공격력 십 퍼센트, 골드 버프 십 퍼센트네. 얘는 공격력 십 퍼센트, 치명타 확률이 오 퍼센트. 애들마다 특성이 좀 다르네요. 오케이. 좀 진행해봅시다. 오케이. 나이스. 버프를 이게 어, 어, 이게 따로 있네. 아, 이게 포션 같은 걸 얻나봐요. 골드 버프. 어, 이걸 꽤 기네 그래도.
개발자가 아주 노양심은 아니구만. 알랄랄랄랄랄라. 오케이. 광기 너무 좋다. 광기 시간 좀 길었으면 좋겠다. 나이스. 이제 진화 한번 도전해봐도 될 것 같은데? 도전. 진화 한번 하자. 확인. 확인. 별로 진화해라! 오케이. 멍 때리게 된다. 이게 계속 바-, 같은 거라서 계속 하니까 멍 때리게 돼. 레벨 오, 레벨 사십. 여기 한번 도전해볼까? 아직 택도 없나? 어, 깨겠다. 나이스. 아, 뭐야 이거. 조개야? 포기 포기. 아, 지금 안돼. 아직 아직 안돼. 아직 안돼. 오케이. 아까 이십만 돌파. 그러면은 치명타 확률을 좀 올려주자. 야씨, 다음 확률이 오십만 원이야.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방금 사만 구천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야, 이거 너무하네. 아, 이게 한 단계 차이가 엄청나네. 일단 공격력만 이빠이 올려줄게요. 이빠이! 진화 한번 하자. 도전. 오케이. 어우, 코붕이 같은 놈이 나왔네. 겁나 징그럽고. 공격력 십오 퍼센트래. 이것도 이길 수 있나? 안돼, 포기. 좀 더 강해져서 올게요. 삼십 분 정도 방치를 했고요. 방치를 하니까 지금 막혔는데 여기서 사천사백만 원 모았네요. 사천사백 골드. 사천사백 골드. 그래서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좀 해줄게요. 일단은 치명타 확률 올려주고 뭐가 좋을지 지금 생각을 해보자. 공속 버프, 광기 터치. 광기 터치를 좀 올려줄까? 와, 이것도 한 번 올리니까 이렇게 되네. 한 번씩 지금 가격 낮은 건 한 번씩 올려줄게요. 아, 돈이 없어. 너무 빨리 쓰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슬프네. 요렇게 하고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죽어라 보스. 아, 근데 별로 안 강해진 것 같아. 공격력. 오케이. 또 진화. 어, 오케이. 구십 레벨 도전. 이거 다음 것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중에. 그렇지. 오징어.
가오리 좋구요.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 와, 이 게임이 어 우리 어린 친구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그림들이 되게 재미, 귀여워요. 귀엽고 어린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은 게, 어린 친구들이 좀 반복적인 거를 잘하나? 아닌데? 뭐 어린애들은 싫증을 빨리 느끼는데 이거 계속 똑같은 거 나오면은 지겨울라나? 근데 나름 이거 데미지 뜨는 이펙트랑 데미지 폰트 있잖아요. 이게 효과가 기분이 좋아. 그리고 이거 돈 먹었을 때, 밑에 이거 돈을 먹었을 때 기분이 괜찮더라고. 약간 요런 거 보는 맛? 그리고 새로 진화했을 때 새로운 애들 보는 맛? 그런 맛은 좀 있네요, 그래도. 그리고 이게 물약만 있으면 이거를 손 안 대고 그냥 방치만 해도 돼가지고 그런 점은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단점은 약간 좀 너무 반복적이다. 그리고 컨텐츠가 이게 다라서 사실 그냥 괴수 컬렉션이죠. 괴수 모으는 거. 상점을 한번 볼게요. 상점 보면 단 한 번 구매 가능, 골드를 자동으로 획득하며 광고 시청 없이 보상받는다. 아, 이거 광고 제거네. 광고 패스, 보석꾸러미, 보석 이천 개. 한 번만 구매 가능하고 이천 개. 이천 개에 만 천 원? 매일 출석 체크 시 추가 보상을 받습니다. 추가 각종 물약 열 개씩, 보석 사천오백 개의 값어치. <laughs> 뭔가 강조를 많이 하시네. <laughs> 보석 사천오백 개의 값어치래. 물약도 보석 사천오백 개 가지. 그렇지, 물약이 하나에 백오십 원이니까 사천오백 개겠지. 이 사람들이 이게 뭐 얼마나 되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요런 거를 세심하게 배려하셨네요. 골드 구매. 아, 이거 뭐야, 삼백 개로 골드 구매할 수 있네. 어, 그러면은 요거를 다 쓸래. 쓰고 쓰고 쓰고. 오케이. 아, 이거, 아, 이걸 켜놓고 했어야 되는데. 아, 어쨌든 일억이 됐어요. 일억이 됐고, 치명타를 올려, 올려! 치명타 올리고 진화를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자. 그러면은 공격력을 강화를 다 해서 진화를 한번 해볼게요. 진화 도전. 제발! 제발 안 돼! 오! 어! 겨우 잡았어.
얘도? 설마? 아, 얘는 못 잡겠다. 진화해야지. 획득했으니까. 어? 어디 갔어? 어? 나 잡았는데? 이 표시가 진화석 영, 이, 이 표시. 아, 드랍 확률이 칠십이라. 그러면은, 아, 그런 얘기인가 보다. 잡아도 안 된다는 얘기네. 드랍 확률 칠십 퍼센트라. 아, 이제 알았어요. 이제 이게 드랍 확률이 다 있어요. 백 퍼센트가 아니네. 그러니까 잡다 보면, 아, 계속 잡아야 되네. 계속 잡아가지고 얘가 드랍 될 때까지 잡는 거야. 아, 그거였어. 아, 이제 이해했네. 아, 이해력이 좀 딸리네요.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그렇군요. 오케이. 아무튼 요, 요거는 제가 뭐 더 플레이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고 방치해서 한번 뒤에 볼 수 있으면 볼 텐데 엄청 오래 걸릴 것 같긴 해요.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아서 한 일주일은 걸리지 않을까? 저거 한 많이 가려면 열심히 해서 한 일주일 걸릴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도 제가 이 게임은 그 좀 반복적이고 데미지 뜨는 거 좋아하고 이런 그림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그림 좋아하는 사람들이 하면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뭐 한 이 주일, 이 주일 정도 게임? 이 주일 정도 즐길 수 있는 게임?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까지 칵칵이었고요. 자, 그러면 또 조만간 좋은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